전기박사 땡추 김종선 기술사입니다. 전기기능장 기술사를 준비했는데 둘 중에 어느 것을 준비하면 좋을까요? 해서 엔지니어 회원님께서 올려주셨어요. 자, 이런 기사 뭐 이런 것들은 우리 성남폴리텍이나 화성폴리텍 이런 데 보면 뭐 영원으로도 자격증 딴다고 올렸죠. 성남폴리텍에서도 이런 것들을 전문으로 기사, 기능사 이런 거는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기술사를 이제 이야기하시는 것 같은데 요 내용을 좀 보면 이분께서 올려놓은 내용이에요. 글을 보면 과거에는 기능사만 취득을 했는데 이제 시간이 있어서 이제 공부량이 있어서 기술사하고 기능사를, 기능장을 보면 어느 것이 더 유리할까 이렇게 질문을 했어요. 모르니까. 그래서 우리 회원, 전기박사 회원님들께서 그 답변을 준 내용입니다. 보시면 잘 올려주셨어요. 올려준 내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술사 하면 좋다고 이렇게 했어요. 물론 하면 좋은데 합격이 어렵다. 자, 그래서 합격하려고 그러면 엉덩이 종기가 세 번 날 정도는 터져야 된다. 아, 뭐 동의해야 되는지는 모르겠습니다. 저는 한 번도 안 터졌습니다. 자, 그렇다는 얘기를 올려주셨고요. 자, 그 다음 분 한번 볼게요. 아, 이분께서는 잘 또 써주셨는데 그 학원에 온 사람들 대부분 보면 한 이십 명 되는데 삼십 대가 한, 한두 분 되고 육십 대가 한 다섯 분 정도 되고 어쨌든 간에 이런 사람들이 모여 있는데 한두 명 정도가 기능장은 합격하시더라. 근데 피엘씨 이런 것들을 적용 못 하시는 분도 많다고 이렇게 얘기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에 뭐 어떤 자격증이든 쉬운 게 없다. 맞는 얘기입니다. 기능사든 기사든 기술사든 다 고통 없이 얻는 게 없어요. 이거 우리가 뭐라 그러죠? 이거 No pain, no gain. 자, 이게 고통 없이 얻는 거는 진짜 아무것도 없습니다. 이분께서 말씀 잘해, 잘해주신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다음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여기 보면 저도 응원한다고 며칠 전에 쏘는 것 같아요. 전기기능장 대비 시간 대비 효율성은 떨어지니까 전기기사, 산업기사를 먼저 취득하고 기능사를 하든 기술사를 하든 자, 이렇게 하라고 우리 포에버님께서 답변을 주신 것 같아요. 좋은 내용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밑에 분도 기능장은 비용 들어가는 거에 비해서 가성비가 좀 떨어진다 이렇게 올려주셨어요. 그래서 그 다른 쪽으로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보라 이렇게 올려주신 것 같고, 비용도 기능장 취득하는데 좀 금액이 들어가네요. 예, 한 백만 원 정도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하고 또 기본적으로 올려주신 분은 위에서 내용 말씀한 대로 재료 공구라든가 노트북 뭐 이런 것이 필수라고 되어 있고, 현장 일족하면 재료 공구 이런 것이 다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네요. 그 다음에 그 포천 늑대와 춤이라는 회원분들께서 또 올려주신 내용이에요. 많이 올려주셨네요. 자, 이분께서는 기능장을 가지고 있고 지금 현재는 기술사를 공부 중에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최종, 최종 목표가 기술사라고 하면 바로 기술사 공부하셔서 더 많은 것을 얻었으면 좋겠다, 이렇게 올려줬어요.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, 기술사는 합격하든 못하든 간에 그 기술사를 공부를 한다 그러면 지금까지 기사를 공부했고 기능사를 공부했던 그 위에서 새로운 이론을 자기만의 이론으로 정립시켜 나갈 수 있는 그런 토대가 마련됩니다. 즉 기능사, 기사와가 공부했던 그 방식보다 새로운 방식으로 자기 이론이 정립된다. 합격하든 안 하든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고 공부를 적게 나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